한 주간 해외 모터스포츠를 리뷰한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은요, 바로 해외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총 한 개 이야기입니다. 한 개가 이야기가 뭐냐면요, 바로 포뮬러원 이야기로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냐면 포뮬러 원이 총괄하는 세계 자동차 협회 회장이죠. 장 토드 회장이 지난 루이스 해밀턴과 맥스 페르스타펜의 충돌을 자연스러운 레이스 한 장이라고 입장을 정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 토드 회장은요, 해밀턴과 페르스타펜 선수의 충돌은 F1 레이스의 일부라며 더 이상 다툼의 여지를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무난한 취지의 발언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지난 그랑프리에서 레이스 도중에 해밀턴 선수의 왼쪽 앞바퀴 뒤쪽과 앞서 있는 페르스타펜의 오른쪽 뒤편 앞부분이 다 페르스타펜 선수가 retire한 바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레드불에서 이거는 페널티, 해밀턴 선수한테 페널티를 줘야 한다. 더 부과를 했습니다. 근데 더 부과를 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는데요. 근데 페르 선수는 이제 병원에 잠시 치료를 받고 퇴원을 했다고 하고요. 특별한 부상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해밀턴 선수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올 시즌 개인 통산 8회 챔피언 도전 중이고 젊은 피 페르스타펜의 파이팅에 다소 주춤한 모양새고요. 그리고 이제 헝가리 그랑프리에서 연료 시료 채취량 부족으로 실격받은 세바스찬 베텔은 항소를 취하겠다고 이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레이스를 하다 보면 물론 심할 경우에 있지만 지난 그랑프리를 했던 거는 그냥 레이스의 일부라고 이렇게 선을 그었다는 점을, 선을 그었다는 게 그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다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 현재 네이버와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트까지 하고 있을까요? 네이버는 서류 추가, 이후 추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티스토리는 구독, 팟빵과 팟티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 채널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한 주간의 신차 출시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